정말 괜찮죠?
예.
생각보다. 야경이 더 죽여.
음.
<laughs>
아, 근데 무섭지 않으세요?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많이 무섭죠.
예. 예.
무섭고 그다음에 이제 혼자 있고 나서는 더 무섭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여름에는 더우니까 이제 밖에 야경 구경하면서 둘이 이제 많이 밖에서 머무르면서 이제 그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했는데, 어, 추, 춥고 이제 혼자 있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집회 마치고 그러면 이제 전방문 그냥 딱 닫고 들어가 갖고 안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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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달빛이 유난히 이쁘다든가 이럴 때 이제 가끔씩 나와 갖고 이제 이렇게 달빛도 보고 이러는데, 대구고등학교 야구 여기 이제 얘네들, 어, 어.
예. 예. 아, 야, 야구하는 것도 보시는구나. 예.
왜냐하면 사람이 그립잖아요.
예.
그 사람이 그리우면 유일하게 생동감 있게 소리 나고 움직여주는 데가 대, 우리 대구고등학교, 우리래.
예.
<laughs> 이제 그래 됐어요. 우리 대구고등학교 야구부 훈련하는 거 이렇게 보고, 그리고 저 친구들이 밤에도 해요.
예. 아,
주말에도 하고. 그래서 주말에 어떤 때는 안 나오면 굉장히 서운해.
어,
<laughs> 제가 이제 구십육 년도에 이제 깜빡이 갔다 나와갖고 이제 병원노련 위원장 해로 이제 서울로 이제 삼월인가 사월에 올라갔어요.
예. 예.
근데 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리 병원노련 식구들뿐만이 아니고 민주노총 산하에서 저희 노조위원장 같지 않게 옷을 입고 다닌다고.
예. 예.
<laughs> 그렇게 얘기들을 막 한대, 우리 우리 간부들한테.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 경직된 걸 싫어해요.
예. 음.
딱딱하고 경직된 거를 싫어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되돌아보면 이런 평가들이 이제 계속 나오는 거 보면은, 그래서 현장을 돌면서 조합원들의 그런 동고동락을 하는 것들이 되게 좀 재밌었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도 뭐 노동조합이 어떻구만 이제 이런 게 아니고, 어 이제 드라마 같은 거 또는 영화, 책, 이제 그, 그 이제 가장 이제 이슈화 돼 있는 누구나 다 아는 드라마 같은 것도 봐야 된다.
예.
야, 현장에 가갖고 뭐 임금이상 어, 얼만데 뭐 니네 뭐 집회 꼭 얼마나 걔네들이 짜증내. 그렇지 않아도 일, 일 노동 강도하고 층층시야 선배들한테 의사들한테 그렇게 시달리는데, 우리는 좀 조직에서 문화가 죽으면 죽, 죽는 죽, 죽, 죽은 조직이라고 보거든요.
예.
예를 들어서 이제 막 현장 순회를 이제 이브닝 같은 경우에 이제 현장 순회를 하다 열, 밤 열 시 정도 돼. 그러면 우리 조합원들한테 그 당시도 기억, 걔네들도 기억을 해요. 김희선 나오고 막 이런 <laughs> 토마토 이제 드라마.
예. 예.
토마토 지금 하고 있는데 니넨 이래 우리가 보고 와서 얘기해 줄게 이러고서 토마토 보고 올게 이러고 이제 내려가고 이제 가서 이제 드라마 보고 오고, 음, 활동을 이제 소모임 활동 같은 거라든가 환자 보호자들 뭐 불우 환자들 저희가 이제 바자회 같은 거에서 이제 막 수술비 대주고 막 이러면은 노사 협조적인 거 아니냐고 이렇게 비판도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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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병원 노동자들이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굽힘 없이 그런 활동들을 꾸준히 해, 해왔었어요. 그래서 뭐 체육 개발화도 그렇고 우리 빨치산 선배들도 보면은 그렇게 낮에 전투를 해도 가서 노래하고 책 읽고 토론하고 춤추고 이런 로맨티스트하고 휴머니스트 해야 된다는 거엔 저도 변함이 없거든요.
예. 그렇죠. 예. 네. 예.
그 처지에 다 해고된 상황에서도 돈을 되게 많이 걷어가지고 조합원들한테도 병원노련 위원장하고 내려오는데 좀 여행 좀 보내주자 이래서 이제 핵심 조합원들까지 다 해갖고 비행기 표하고 다 해서 그래서 김진숙 지도위원하고 인도하고 네팔 여행 갔잖아요.
네. 예. 아.
현장에서 보내준 거라니까.
아 그때.
그 병원노련 위원장 했을 때 전임자들이 결혼하거나 애기 나거나 이랬을 때 그 저는 그때 해고됐었는데 활동비가 우리 여기 십만 원 받고 막 이랬을 때고 저는 이제 위원장이라고 해갖고 조금 더 많이 줬었어요. 병원 거기서.
예.
그랬을 때도 꼭 애기 옷 사가지고 <laughs> 붙여주고. 저는 풍물을 되게 듣고 싶고 그 풍물 가락이 상당히 좋아요.
예.
춤 공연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나도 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겠구나라는 위로를 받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민주노총 그때 부위원장 이천일 년도에 돼가지고 너무 힘들고 그러면은 한영애나 뭐 김경호 같은 이런 사람들 이제 그 공연을 가요, 혼자서.
예. 예.
이제 공연을 보고 나면 그래, 용서할 거 용서하고 그다음에 이 사업의 구상이 쫙 정리가 돼요. 장사익 세종문화회관에서 이제 할 때도 우리 간부들하고 가족들, 전임자들 가, 그 가족들하고 이제 막 보러도 다니고 이제 이랬어요.
예.
그래서 저는 그리고 이제 민주노총 이제 부위원장 있을 때 이제 그때도 이제 누구 공연인데 이제 우리 여성 간부들한테 혹시 무슨 공연 있는데 갈 사람 그랬는데 완전 기염을 하더라고. <laughs> 부위원장이 그런 거, 어, 나 그래, 나 날라리야 이랬는데. <laughs> 제가 지금 이제 이거를 마치고 나면은 춤을 배우고 싶어요.
예.
진짜 배우고 싶으면 탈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
동적이어야 될 집회를 왜 자꾸 정적으로 만들, 만들, 만들었냐고. 그래서 빙글빙글 몇 바퀴만 돌고 노래하고 뭐 그리고 뭐 자유시간 주는 거예요. 삼십 분. 여기 집회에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피로도가 쌓여 있고 우리 꼭대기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예.
제가 이제 막 혼자 막 김경호 그 미친 듯한 그런 공연 보고 나면 싹 사우나하고 나온 기분 드는 거 하고 딱 그래. 적들과의 싸움 자신 있다 이제 그런 자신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그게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제 굉장히 힘들고 이제 막 이러면은 제가 어렸을 적에 무슨 만화는 아니지만 그 만화를 보면서 너무 기쁘고 충만되고 너무너무 좋았던 그 기억이 세포에 아직도 세, 시, 있기 때문에 어떤 데 이렇게 여기서 내려가 앉아 있어서 이제 우울할 때 보면은 그, 그게 연상이 되면 마음이 풀어져요.
예. 음.
고향 같아요. 되게.
많은 동지들이 우리 이제 산별노조 위원장이 지금 일월 이십이일인가 딸내미가 그 약사 시험 보거든요.
네. 네.
국가고시.
네.
<laughs> 근데도 도시락 싸주고 뭐 뒷바지 조금이라도 좀 해줘야 되는 건데 그런 거 못 하고 있고, 또 우리 김진경 지부장님 같은 경우도 지금 중학교 일 학년 들어가가지고 들어가서 얼마 안 있다가 이런 큰 투쟁이 벌어져갖고 거의 지금 방치돼 있는 상황이래갖고 좀 슬프기도 하고 좀 마음이 많이 짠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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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우리 운명이려니 생각하고 <laughs> 뭐 끝까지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
음.
같이 춰야죠.
네.
예, 같이 춤, 해방춤도 추고 <laughs> 노래도 하고. 예.